안녕하세요. 오랑이, 오랑이의 일상에 오랑이 귀한, 귀한이나 짧은, 네, 제가 오늘은 이 오랑우탄으로 이, 네, 인형계를 해볼 거예요. 짧은이로 많이 해봤으니까 다른 인형으로 할 거예요. 이제 이후에요. 얘 이름은 오랑우탄 할 때 오, 그리고 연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오연이라고 쓰셨어요. 성은 강이에요. 강오연. 오연이. 오연이는 오늘 데리고 와서 생일이 이월 이십일이에요. 쪽 옷 입었어요. 짧으니까 입혔어요. 네, 그러면 얘 나이랑 오늘 성별을 공개할게요. 여자고, 그 다음에 나이는 일 세. 태어난 지 오늘 됐어요. 어... 그리고 제가 그리고 오늘은 이런 거를 오래, 오, 오, 오연이의 오연이 이런 걸 소개해 볼 거예요. 그냥 오연이의 방을 만들어 줘야 할 텐데 방을 어디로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어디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일단은 그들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오랑 오규 그 오 오연이를 소개해봤어요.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